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어, 제품 여러분들, 어, 요거는 여러분들 어, 투지폰 어, 종료되면서 이제 받았었던 모토로라 어, 블루투스 이어폰 버브버즈 이백입니다. 이백 여러분들. 예, 오늘 이제서야 이제 조금 이제 리뷰를 해보려고 어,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 여러분들. 출시한 지도 좀 됐나봐요 여러분들. 근데 다양한 어, 모토로라에서 블루투스 이어폰들이 시리즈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가장 뭐 가격대가 오만 원 후반대에서 뭐 육만 원 초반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중간 엔트리급 어, 정도 되는 가격대에 이제 포진되어 있는 음, 그런 모토로라 블루투스 이어폰이다 여러분들. 뭐 세 가지 색상을 이렇게 골 선택할 수 있습니다. 블랙, 그 다음에 뭐 블루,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블랙 버건디라고 해가지고 빨간색하고 이제, 이제 블랙하고 같이 섞여 있는 레저 활동, 뭐 스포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하나 좀 갖고 있어야 될 어, 그런 필수 아이템 중에 하나가 이 블루투스 이어폰인데, 가격 대비 굉장히 아주 포장부터 어, 아주 꼼꼼하고 야무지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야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해서 뜯어보도록 할게. 설명서 같은 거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이런 거 뭐 그냥 패스하고 어, 여러분들 구성품들이 무엇이 있을까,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음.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다섯 개의 그 오 종 ear tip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러분들. 어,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귓구멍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어, 이렇게 끼워서 맞춰주면 되는 거고, 요게 이제 전용 넥, 어, 스트랩 이렇게 해가지고 목에다 이렇게 걸쳐가지고, 어, 분실 방지나 탈부착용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목에 걸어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다음에는 이제 요거 충전기, 어, 케이스 겸용이면서, 어, 이제 충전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끼워주고, 음, 충전기 케이블은 여기다 끼워주면서, 음, 굉장히 아주 휴대성도 좋게끔 되어 있고, 이렇게 이제 유에스비 연결하면 여기 이제 불이 이렇게 들어오게끔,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충전 상태를, 어, 확인할 수 있게끔 뭐 배려를 해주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무선 이어폰, 이게 이제 버드버즈 이백인 거죠 여러분들. 어, right, left 해가지고 요게 이제 귀에 들어갔을 때, 착용했을 때 이제 어떤 느낌을 전달해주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 자, 그럼 한번 하나 한번 끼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떤 느낌인지. 어우, 아주 귀에, 어, 쏙 들어가. 어, 쏙 들어가면서 뭔가 귀마개가, 어, 끼어져 있는 듯한 착용감이, 어, 괜찮아 여러분. 어, 움직임이 아주 최적화될 수 있게끔, 어, 스포츠 핏 어, 디자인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아주 다이나믹 활-, 활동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수도 있고요. 그냥 이걸 귀에다 꽂고만 다닌다고 그래도 뭐 괜찮겠지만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제 뛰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제 뭐 땀이 나고 이러다 보면은 어, 이게 미끄러져서 이제 또 밖으로 튕겨나갈 수도 있고, 그럴 때 요 전용 랩 스트랩을 이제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다 끼워줘가지고 와이어가 이제 없으니까 여러분들 완전 무선 설계로 이제 되어 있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돼. 끊김없는 음악 감상, 어, 블루투스 오 점 영 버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매끄러운, 어, 그런 음악 감상이라든가 음성을, 어, 통화할 때도 굉장히 아주 좋게 사용할 수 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피엑스 파이브, 어, 등급을 가지고 있는 생활방수가 지원되기 때문에 땅과 비에 강해야 되겠지 여러분들. 스테레오 사운드의 그, 어, 풍부한, 어, 음악 대역을 이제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활동적이고 스포츠 매니아들한테는, 어, 아주 쓸만하고, 어, 가성비 있는 그런 제품으로 사용될 만한 그런 제품이 아닌가. 아무튼 뭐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아주, 어, 딱 봐도 감각적이면서 여러분들 인체공학적으로 지금 귀에 넣었을 때도 이 밀착감이라고 해야 되나? 괜찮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 외부 소음도 어느 정도 적게 느껴지게끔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뭐 전원이 이렇게 들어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 해서 깜빡깜빡 거리죠, 여러분들. 예. 페어링 하거나 이럴 때도 뭐 복잡한 거 없이 꺼내는 순간에 이제 바로 연결이 가능한 오토 페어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 누구나 사용해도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라고 할 만큼, 일단은 여러분들 너무 복잡하면 사용하기가 굉장히 아주 번거롭거든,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심플하면서도 어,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 어, 오디오 연결할 때 아주 편리하게 케이스에서 바로 꺼내서 페어링만 해주면은 바로 연결해서 음악이나 이런 것들을 감상할 수 있게끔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거기다 이제 핸드, 핸즈프리 같은 통화 기능, 어, 그래서 깨끗한 손쉬운, 손쉬운 이제 통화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쫙 열어주시면 이렇게 불빛이 이렇게 보이시죠, 여러분들? 쫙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이제 쓰다 보면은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땀이나 뭐 비에 이렇게 많이 이제 어, 묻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충전할 때 충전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간혹가다 있긴 한데, 요거는 그래도 좀 한번 이제 써보면서 어, 어느 정도의 어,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지는 좀 사용해 본 다음에 얘기해 봐야 될 것 같아. 이게 접촉이 나중에는 잘 안 되거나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어, 그런데 아무튼 아이디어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케이스 형식으로 돼 있어서 아주, 어, 갖고 다니기도, 어, 딱 한 손에 쏙 들어가고, 어, 가방 같은 데서도 편리하게 넣어가지고 휴대할 수 있다. 일단은 뭐 스펙상으로 여러분들, 어, 이 버, 버브버즈 이백은 한 번 충전으로 이제 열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탄다든가 러닝을 하거나 뭐 이럴 때 매번 나갈 때마다 이게 충전이 됐는지 안 됐는지 이제 막, 어, 심리적으로 이제, 어, 압박감이 있고 이럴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자유로울 수 있다. 왜 그러면 이제 한 번 충전에 이제 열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충전 속도도 뭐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그렇진 않는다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 한 번에 이제 터치로 손쉬운 음성 명령 뭐 이런 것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이거는 뭐 진짜 뭐 사용할지 안 할지, 어, 이거는 모르겠어. 한 약 칠만 개 이상의 이제 명령어가 이제 호환된다라고 이제 하니까 뭐, 어, 구글 어시스턴트, 어시스, 어시스턴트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이런 기능까지는 뭐 저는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엠에프비 버튼, 어, 이렇게 한번 뭐 이렇게 누르면은 길게 누르면 통화가 거절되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되는가 봐요, 여러분들. 어, 그 다음에 이제 수신 전화 받기 뭐 버튼 한 번, 그 다음에 이제 통화 홀딩 할 때는 버튼 두 번, 통화 중 음소거는 뭐 두 번 눌러줘라, 뭐 페어링 하거나 이럴 때, 어, 빨간불이나 파란불로 이제 깜빡임 뭐 이런 엘이디 표시들이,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블루투스 이어폰이 어떤 상태인지를 한눈에 이제 확인할 수 있는, 어, 그런, 음, 엘이디 표시까지 가능하다는 거. 있을 건 있고 없을 건, 어, 과감하게 없는, 어, 그런 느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석 같은 그런 거라서 딱 갖다 대기만 하면 여러분들 자기가 딱 자석 붙듯이 이렇게, 어, 싹 가서 달라붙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보시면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런 분실의 염려도 덜한 어, 그런 느낌이. 뭐 저는 다른 것보다는 이 충전, 어, 이 내구성이 얼마만큼 좋게 느껴지냐, 이제 이거를 좀 확인하고 싶어. 좀 써보면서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은 이제 사용해보면서 좀 시간이 흘러봐야지 이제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요 언박싱만 한번 이제 해본 거고, 여러분들 이제 조금만 이제 더 사용을 해보면서 어떤 또 장단점이 있는지 그거는 이제 차후에 또 한번 이제 리뷰를 어, 해볼 생각이고요. 어, 가성비 있는 그런 블루투스 이어폰, 그러면서도 조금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있는 어, 이런 마감 재질이나 뭐 이런 것들은 어, 충분히 어느 정도 이제 내구, 내구성을 이제 확보한 그런 제품이고, 어느 정도 염분에도 좀 강한 어, 그런 실리콘 재질이나 이런 것들로 해서 어, 만들어져 있는 그런 스포츠 라이프를 어, 제공해주는 어, 그런 블루투스 이어폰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어, 해볼 만큼 굉장히, 굉장히 뭐 저같이 이렇게 자전거를 탄다든가 뭐 밖에 나가서 이제 어, 러닝 하신 분들, 그 다음에 뭐 등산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휴대성 좋게 어, 사용 가능한, 깔끔하게 심플하게 이렇게 쓸 수 있는 블루투스 이어폰을 원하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볼 만한 그런 제품이다. 단 하나 요게 이제 좀 유에스비 케이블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어, 짧아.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여러분들. 어, 굳이 어, 언박싱 하면서 느껴지는 부분은, 예. 이런 거는 뭐 어떤 분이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냐면, 여러분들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 그리고 어, 가격 대비 기본에 충실한 어, 그런 제품을 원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느 정도 만족도를 확보한 그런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모토로라 음, 버브버즈 이백 어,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뭐 각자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어, 스타일에 따라서 이제 어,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어, 그런 어, 제품들을 또 찾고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저는 뭐 이거 이제 사은품으로 받아서 지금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거지만, 그래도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는 어, 완성도라든가 이런 마감 재질 뭐 이런 것들, 요 가격대는 요 정도면 굉장히 아주 만족도가 높을 만한 느낌의 어, 블루투스 이어폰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뭐 사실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비싸면 또 비싼 이유가 있는 거고, 어, 싸면 싼 이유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예, 뭐 블루투스나 이런 여러 가지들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어, 충전 잘 되고 어, 블루투스 연결했을 때 음악이나 뭐 핸즈프리로 사용할 때 음성이 끊기거나 이러지만 않으면 굉장히 아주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면 된다. 거기다가 또 뭐 생활방수도 어느 정도 확보된 어, 그런 어, 제품이고, 이러다 보니까 뭐 어떤 환경에서도 뭐 어떤 운동 환경에서나 어, 레저 활동 하실 때 갑자기 뭐 비가 온다든가 어, 이랬을 때도 충분히 어, 사용하는데 어, 전혀 거리낌 없는 어, 아주 괜찮은 그런 제품일 수도 있고요. 네, 블루투스 한번 연결해 가지고 어, 제 핸드폰이랑 연결해서 이제 한번 들어봤죠, 여러분들. 음향이나 이런 것들 들어봤는데 아주 뭐 음악 감상하실 때 굉장히 아주 풍부하고 우수한 음질에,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아주 풍부한 음역대 어, 사운드를 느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가격대에 비해서는 굉장히 아주 만족도 높은 그런 사운드를 제공해 준다는 거, 여러분들. 어, 그게 아주 굉장히 아주 매력적인 어, 그런 제품인 것 같고, 그리고 이 무게감도 여러분들 그렇게 귀에 꽂았을 때 뭐 무겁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딱 적당한 어, 그런 어, 무게감 어, 아니기 때문에 뭐 귀가 아프거나 뭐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 아, 아무튼 뭐 계속적으로 한번 써보면서 한번 느껴지는 거 있으면 또 리뷰해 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까지 어, 리뷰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카뉴라이크 티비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